한길에코를 강력 추천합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길에코 전성균 이사입니다. 오늘은 충주 29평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고요. 저희 한길에코가 요즘 많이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촬영이 좀 미뤄졌는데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를 꾸준하게 계속 할 예정이고요. 추석 전후로 해서 계속 영상이 업로드 될 겁니다. 많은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건축 자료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난간은 이제 석축 이제 조경석 쌓기로 시공을 했습니다. 보시면 아직 뭐 잔디라든지 꽃은 시공이 안 되어 있지만 이제 날씨가 좋아지는 봄이 되면은 이제 시공이 될 예정이니까요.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고, 주차 쪽으로 올라가는 건물 주변은 지금 이제 잡석을 깔았습니다. 재생골재를 깔아서 잡석을 깔아서 좀 올라가시기 편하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네, 이쪽으로 올라와 보시면 콘크리트 타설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주차장이 상부에 두 대가 들어가는 그 주택이기 때문에 배치를 해드렸고요. 앞으로 슬로프 잡아서 올라와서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전면부 이제 거실 부분이 되겠고요. 전면이 17m입니다. 굉장히 넓게 빠져서 개방감 좋게 나왔고요. 보시면 이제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에는 안방, 거실, 작은 방이 있는데 저희 협업사인 알파큐 그 180mm 바에 47mm 삼중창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각 방의 에어컨들 이제 배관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 외부에 전기 쓰실 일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전기 캡을 시공을 해서 콘센트 매립을 해 드렸습니다. 등 같은 경우도 전면에 한 3개 정도 배치를 해서 밝기 조도를 맞춰 드렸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덴조 천장 부분도 저희가 뒤쪽에 서모 사이딩 똑같은 재질로 해서 화이트로 색깔 맞춰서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17m로 넓기 때문에 물동이를 저희가 배치를 했고요. 밑에 우수관을 삽입을 해서 물이 바로 배관 안으로 떨어지게 했습니다. 마당을 보시면은 보통 전원주택 하시면은 잔디를 많이 생각하실 텐데 건축주분들이 그 일적으로 많이 바쁘시기 때문에 이게 관리할 짬이 안 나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세석을 다 파쇄를 해서 다 깔아드렸습니다. 근데 외부에 보시면 세라믹 사이딩 전에 저희 FF 판넬 그 철판이 들어간 UFF 판넬이 시공이 되어졌습니다. UFF 판넬의 장점은 외부에 그 무게가 나가는 세라믹 사이딩이라든지 그 M블럭 같은 그런 제품들을 하지 작업 없이 그 시공이 가능하신 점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세라믹 사이딩은 시멘트와 섬유질을 주재료로 한 외장 마감재가 되겠습니다. 표면에 보시면은 세라믹 코팅을 한 제품이고요. 다양한 장점 덕분에 최근 인기를 얻고 있는 자재가 되겠습니다. 세라믹 사이딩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자가 세정 기능입니다. 가장 큰 장점이고요. 표면에 특수 코팅이 되어 있어서 빗물이 오염물질을 씻어내려서 건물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미세먼지나 오염에 강해서 유지보수 비용을 크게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세라믹 사이딩은 나무라든지 석재, 브릭 등 다양한 패턴의 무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FF 판넬과 같이 결합이 된다면은 정말 완벽한 마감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쪽 뒤쪽 편에도 보시면은 저희가 콘크리트 포장을 다 해드렸습니다. 파쇄석도 마찬가지로 깔아드렸고요. 보시면은 이제 풀 같은 거나 이제 관리하시기가 용이한 점이 있고, 주차도 차가 이 집에 4대가 있기 때문에 앞쪽에 주차하시고 뒤쪽에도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겠습니다. 네, 내부 소개에 앞서서 현관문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은 고급 단열문이고요. W per 0.14 제곱미터 K 이하인 제품입니다. 단열이 아주 우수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현관 앞에 보시면은 기역자 포치가 있고요. 이제 현관 입구에서 이제 비를 피할 수 있는 포치가 되겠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그 천장 부분에 그 저희가 나무 목재를 마감을 해서 깔끔하게 화이트와 우드가 어우러지는 현관이 되겠습니다. 타일 바닥은 보시면은 600에 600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현관이 좀 어두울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채광창 하나 내어드렸고요. 이쪽에 창틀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디퓨저라든지 방향제 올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발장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신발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현관 포치 쪽과 마찬가지로 그 천장 쪽에는 저희가 편백 히노끼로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삼연동 중문이 있고요. 유리는 아쿠아 유리로 시공을 해서 안쪽과 바깥쪽에 분리가 될 수 있게끔 시공을 했습니다. 와, 실내 들어오셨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층고가 한 5m 정도 되기 때문에 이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그 위쪽에도 보시면은 저희가 실링팬 작업도 해드렸고, 그 등도 개방감 있게 3인치 다운라이트 매립등으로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창호 보시면은 저희 한길에코 협업사인 알파큐 창호 제품이고요. 보시면 핸들이 달려 있습니다. 핸들 있으시면은 개폐하시기에 용이한 점이 있고요. 보시면은 차음과 단열에 좋은 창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실에서 이제 바깥쪽을 한번 보시면은 창이 엄청 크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저희가 건축주분과 협의를 해서 좀 개방감 확보를 위해서 좀 창을 크게 내어드렸습니다. 네, 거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위에 한번 비춰주시면 실크 벽지 화이트로 시공을 했고요. 바닥은 그 화이트와 우드는 최강 조합이지 않습니까? 딱 맞는 조합이기 때문에 우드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 주방과 분리감을 원하셔서 냉장고 장을 별도로 저희가 두 대를 배치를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한번 보시면은 싱크대가 아주 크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보시면은 이제 수납 공간을 많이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수납 공간에 포커스를 둬서 시공을 했습니다. 네, 조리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인덕션으로 많이 시공을 하시고 계시고요. 보시면 강화유리가 코팅된 제품이라서 그 얼룩이라든지 냄비 자국이 나지 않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후드도 제 침니 제품 시공을 해드렸고요. 상부장도 넉넉하게 배치를 해서 화이트 톤과 깔끔하게 어우러지는 싱크대가 되겠습니다. 개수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요즘 많이 시공하고 있는 사각볼이고요. 코팅이 된 제품이라서 기스라든지 오염에 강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물도 한번 틀어보시면은 네, 깊어서 물이 튀지 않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인 건축주분들 주방에서 요리하실 맛이 날 거고요. 창호도 알파큐 창호 좀 와이드하게 뺐습니다. 저희가 주방창을 좀 개방감 있게 원하셔서 와이드하게 좀 빼드렸고요. 개폐가 용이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한 창호가 되겠습니다. 제 뒤쪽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싱크대가 기역자 형태의 구조입니다. 보시면 상부장 타일까지 끝선에 맞춰서 시공을 해드렸고요. 별도로 건축주분이 별도의 공간을 원하셔서 마저 시공을 해드렸고, 보시면은 수납 공간을 끝까지 이어서 시공을 해드려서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넉넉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방은 다 보셨고요. 다용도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에 청소가 용이하게끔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아무래도 세탁기다 보니까 물을 사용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벽면 쪽에 하부는 제가 타일 시공해 드렸고 위쪽에는 도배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다용도실이다 보니까 그 물이 있으면 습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공기 이제 통풍을 위해서 저희가 tilt and turn 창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주방 보셨고요. 공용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보시면 이제 유리로 이제 타공을 해놨습니다. 불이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베이지 톤으로 저희가 포세린 타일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테라조 느낌의 타일이라서 많이 시공하는 타일이고요. 도기 양변기도 보시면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네, 고급스러운 제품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환풍기도 있고 저희가 tilt and turn 창호도 네, 공기 순환을 위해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네, 작은 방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작은 방은 특별한 건 없고요. 사이즈도 좀 아담한 방이 되겠습니다. 남향으로 저희가 채광창을 좀 크게 내어서 방이 환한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보시면 등도 포인트 등, 네, 간접등과 주광색이 동시에 나오는 등을 설치를 해드렸고, 침대도 보면 이제 싱글 사이즈 이제 건축주분이 미리 배치를 해서 네, 세팅을 하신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2인 건축주분이 거주하시는 공간이고요. 보시면 이제 작은 테이블을 놓으셔서 바깥쪽 이제 풍경을 보시면서 커피도 한잔 하실 수 있게 네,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벽걸이 시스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실크 벽지 화이트로 시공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거실과 마찬가지로 바닥은 우드 타입의 네, 색깔의 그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 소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저희가 그 복도 쪽에 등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나중에 액자라든지 하나 거셔서 네, 포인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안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을 보시면은 그 작은 방과 다르게 좀 사이즈가 크게 빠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남향에 대형 창을 하나 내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채광이 아주 좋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안방 너비 보시면 3500 정도가 됩니다. 더블 침대가 들어가더라도 여기 공간이 많이 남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붙박이장을 별도로 시공을 해드렸는데 건축주분께서 이제 옷이 상당히 많이 가지고 계셔서 별도로 장을 구매를 하셨고, 자, 드레스룸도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건축주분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옷이 많기 때문에 이불 수납하실 수 있고요. 옷도 거실 수 있고, 선반을 만들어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하지만 근데 이것도 부족하다 하셔서 저희가 반대편에 하나를 더 만들어 드렸습니다. 옷이 상당히 많이 진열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보시면 또 시스템 행가 또 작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도 보시면 이제 환기라든지 채광이 중요하기 때문에 픽스창 환기를 해서 내드렸고요. 위에는 이제 tilt and turn 창을 내어드렸습니다. 네, 안방 화장실 보겠습니다. 타일도 마찬가지로 이번엔 이제 베이지가 아닌 그레이 톤으로 한번 꾸며봤고요. 마찬가지로 포세린 타일입니다. 네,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층고가 또 상대적으로 많이 높습니다. 개방감이 좋고요. 환기를 위해서 창도 마찬가지로 내드렸고, 네, 보시면 코너 선반도 설치를 해서 샴푸라든지 이런 거 세정제 놓으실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충주 29평 전원주택 현장 촬영을 마쳤고요. 날씨도 좋아서 오늘 기분도 너무 좋고, 네, 집도 너무 이뻐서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건축주분 모셔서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올여름을 이제 지나셨는데 건축물에 이제 살아보시니까 어떠셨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우 더운 날씨에도 너무 시원하게 잘 이렇게 지냈습니다. 유튜브를 통하여 한길에코를 이렇게 알게 되었는데 너무 시공을 잘 맡긴 것 같고 매우 만족스럽고 제 마음에 속 드는 그런 집을 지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